안녕하세요. 한수화랩의 김영준입니다. 광저우에 이어서 칭다오까지 무사히 잘 다녀왔습니다. 사실 처음 광저우 갈 때 가는 비행기에서는 건강 문제로 막 심장이 엄청 두근두근 뛰고 좀 빨라지고 이래서 막 비상약을 좀 먹고 조금 고생을 하긴 했는데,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비행기는 약간은 힘들었지만 그래도 아주 힘들지 않게 그래도 안정을 취하면서 호흡을 계속하면서 무사히 잘 다녀올 수 있었습니다. 첫 번째 때는 제가 티나게 좀 고생이 돼서 저를 굉장히 걱정해 주셨던 승무원 분이 계세요. 그래서 내릴 때까지도 잘 괜찮았냐고 많이 걱정을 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거 보실 리는 없겠지만 이 자리를 빌어서 그렇게 계속 신경 써 주셔서 너무나 감사했다는 말씀을 한 번 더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오늘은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린 대로 중국이 좀 좋아진 것들 좀 있는 것 같다. 그래서 중국에 대해서 좋은 얘기하면 싫어하실 분들도 좀 많이 계시겠지만 그래도 좀 제가 느끼기에 좋아진 것들, 이런 것들 한번 말씀드려보고 싶다고 해서 그걸 위주로 좀 준비를 간단하게 했습니다. 근데 첫 번째로 제가 가장 크게 느낀 게 좀 조용해졌다예요. 그러니까 전기차로 많이 바뀌어서 그런 소음이 줄어들었다 이게 아니고 사람들의 목소리. 제가 2002년도에 혹시 영국으로 유학을 갈 수 있을까? 이런 마음 때문에 미리 그 전에 영국에 가서 유학생활을 하던 친구가 있어서 몇 달 영국에 가 있었는데, 사실 이제 해외 나가면 그렇잖아요. 한국 사람들이 일본 사람이랑 제일 친하고 그 다음에 또 중국 사람이랑 친하고. 그래서 저도 그때 일본 친구들, 중국 친구들하고 좀 친하게 지냈었는데, 중국 친구들은 밥을 먹어도 막 이렇게 기숙사에서 한꺼번에 모여가지고 막 먹고 엄청 시끄러워요. 기본적으로 목소리도 크고. 그러니까 제가 20살 초반에 처음으로 이제 부산이라는 곳에 내려가서, 그때까지는 계속 서울에 있었으니까 부산에 내려가서 그 부산대 앞에 술을 마시는데, 저는 막 온 테이블이 싸우는 줄 알았었거든요. 그 당시에. 물론 근 30년 전 얘기기는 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목소리도 크고 이랬다. 굉장히 그 기억이 있는데, 저는 중국 사람들을 만나면 약간 비슷하다는 느낌을 되게 많이 했었어요.
10년 전에 그 심천에 갔을 때도 꽤 시끄럽다고 느꼈었거든요. 근데 이제 요번에는 물론 광저우도 그렇고 칭다오도 그렇고 거의 제가 호텔에만 있었고 그 굉장히 중심지, 굉장히 그 도심에서도 한가운데 중심지에서만 거의 있었기 때문에 조금 더 그렇게 느꼈을 수도 있는데, 일단 대화 소리들이 굉장히 많이 조용해졌어요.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끼리도 또 이제 식당에서 모여서 식사를 할 때 식사하는데 옆에가 시끄러워서 우리끼리 뭐 조용하게 대화하는 게 불가능하다? 이런 적이 없었습니다, 일단. 그리고 굉장히 큰 식당에 이제 같이 갔던 적도 있는데, 물론 거기는 너무나 큰 식당이었고 좀 바글바글하고 막 대기 인원이 몇십 명씩 막 기다려야 되는 굉장히 크고 유명한 식당이긴 했는데, 거기는 조금 시끄럽기는 했는데, 근데 그거는 너무 식당이 크고 사람이 너무 많으니까 그냥 어쩔 수 없이 시끄러워진다라는 정도 느낌이 아니었을까? 이런 정도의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중국이 경제적으로만 굉장히 발전을 하고 있는 게 아니고 그런 시민의식이 좀 발전을 하고 있나 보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됐고, 그리고 이제 또 다시 한번 뭐 말씀드리지만, 저는 주로 호텔 쪽에 <laughs> 있었으니까 계속 그 호텔에서 회의하고 호텔방에 쉬고 호텔에서 회의하고 호텔방에서 쉬고 이랬으니까 조금 더 다르기는 했겠죠. 그리고 뭐 말씀드리지만 저는 중국에서 살고 있는 사람이 아니고 몇 년에 한 번 정도 그냥 중국에 회의하러 다니는 그런 정도의 사람이니까 제가 느끼는 게 진짜 중국의 현실과는 많이 다를 수는 있습니다. 그냥 이건 좀 개인적인 느낌이에요. 그리고 엘리베이터나 지하철에서 탈 때 확실히 사람이 내리는 거를 기다려 주더라고요. 뭐 지하철 같은 경우는 조금 막 제가 내리려는데 막 삐지고 타고 뭐 이러는 분들이 있긴 했습니다. 제가 지하철을 몇 번 탔었거든요. 근데 광저우에서 못하고 칭다오에서는 호텔 바로 앞에가 지하철역이어서 뭐 한두 정거장 다니거나 혹은 공항에서 올 때는 한번 타보고 싶어서 1시간 정도 거리를 지하철을 타고 왔는데, 뭐 약간은 뭐 밀치고 들어오는 사람들이 아예 없진 않았는데, 그래도 전체적으로는 줄을 서서 우리나라 뭐 지하철 타는 문화와 비슷하게 지하철을 타고 내리는 것 같았다. 그래서 그런 의식도 좀 올라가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하고, 일본의 지하철처럼 아주 고요하고 막 아무도 얘기 안 하고 이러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대화 소리가 있기는 있어요. 근데 엄청나게 크진 않았고, 좀 특이했던 거는 동영상을 보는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뭐 일본은 물론이고 이어폰을 꽂고 이렇게 영상을 보잖아요.
근데 생각보다 여러 사람이 그냥 그 핸드폰 스피커로 키워놓고선 <clears throat> 영상을 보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아직은 좀 문화가 좀 다르네. 그 문화일 수도 있고. 근데 그렇다고 그걸 갖고 뭐라 그러는 사람도 없었고요. 좀 냄새 나는 음식을 먹는 사람도 있기는 했었고. 그래서 제가 이거 무슨 냄새지? 하고서 이렇게 쳐다보니까, 아, 뭔가 그래도 냄새가 좀 많이 나는, 역한 냄새가 아니고 그냥 음식 냄새가 나는 그런 것들을 먹는 사람들도 좀 있었어요. 그래도 생각보다 어쨌든 조용하고 타고 내리는 것들, 이런 것들을 굉장히 의식이 변한 것 같다 생각을 좀 했었고, 다만 운전 문화는 저는 우리나라의 운전 문화도 그렇게 엄청 좋다고 생각을 하지는 않아요. 많이 바뀌기는 했죠. 제가 운전 처음 하던 게 한 25년 넘은 얘기니까, 가다가 막 깜빡이 키면 들어오지 말라고 멀쩡한 속도로 가던 차가 막 갑자기 가속을 해가지고 막 확 달려오고 막 이러는 차들, 이런 차들도 엄청 많았고, 막 좀 끼려 그러면 엄청 빵빵대고 막 난리도 아니었잖아요. 사실 20여 년 전만 해도. 근데 우리나라가 지금은 그래도 많이 좋아졌죠. 그래도 아직도 좀 부족한 부분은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중국은 그 부분은 확실히 아직 우리나라보다 많이 못한 것 같고, 아까 중국이 조용해졌다라고 말씀은 드렸지만, 그리고 엔진 소리는 정말 많이 줄어들었지만, 와, 크락션 소리는 정말 엄청납니다. 그리고 일단 오토바이 크락션 소리들도 많아요. 그러니까 오토바이가 막 배달을 많이 해야 되니까 엄청나게 많이 다니는데, 우리나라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특히 광저우 시내는 정말 이건 와, 이거 정말 오토바이 때문에 불편해라는 생각이 너무나 많이 들 정도로 오토바이가 많이 다니는데, 이게 또 다 전기 오토바이잖아요. 그러니까 앞에 사람이 지나가면 전기 오토바이니까 소리가 안 들리잖아요. 그러니까 크락션을 계속 눌러서 자기가 가고 있다는 걸 알려요. 아, 그런 것 같아요. 알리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 크락션 소리도 많고, 자동차 크락션 소리도 엄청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좀 더 발전을 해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그 방금 말씀드렸던 배달이 엄청나다고 했는데, 우리나라도 음식 배달 앱으로 많이 시키잖아요. 근데 이건 음식뿐만 아니고 막 온갖 것들을 오토바이로 배달을 시키는데, 근데 저는 한국 사람이니까 이제 그걸 잘 할 수는 없잖아요. 와, 그런데 그 호텔로 그 사람이 올라오는 게 아니라 그 호텔 로비에 그 배달 로봇이 여러 대가 있어요. 그래서 배달 기사가 와서 거기 딱 해서 그 안에다가 배달 용품을 딱 넣어주면 그게 자동으로 엘리베이터를 타고 방 앞까지 와서 호출을 해서 딱 가져갈 수 있게 해줍니다. 제가 그걸 영상을 못 찍은 게 너무 아쉬운데 그냥 엘리베이터에서 만났을 때 그냥 이렇게 그 로봇만 제가 엘리베이터 안에서 사진을 하나 찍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배달을 시켜서 이걸 받는 거를 영상을 하나 찍고 싶었는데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근데 유튜브 보시면 아마 그런 영상들은 많이 올라와 있을 테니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은 굉장히 많이 발전을 하고 있고, 제가 배달 로봇 얘기를 한 것 중에 하나가, 항저우 때는 진짜로 아무 데도 못 갔었거든요. 한 몇 년 전에. 근데 심천은 굉장히 여러 군데를 돌아다녔어요. 왜냐면 또 사업차 다녀온 거니까 거기서 회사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계셔서 관광지도 데려가고 이랬는데, 정말 사람이 있을 필요가 없는 곳에 왜 여기 인건비가 싸서 그런가? 왜 이렇게 사람을 배치해 놓고 이렇게 하지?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좀 줄어드는 것 같아요. 네, 굉장히 많이 줄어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외모라고 표현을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외모가 좀 많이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남자도 여자도, 그러니까 굉장히 좀 한 10년 전 생각해보면 굉장히 좀 촌스러운 남자들 약간 헤어스타일 그냥 막 좀 대충 깎은 것 같은 스포츠 머리에 전체적으로 스포츠 머리를 많이 고수하고 이런 것들이 좀 기억에 있는데, 지금 굉장히 세련돼졌고 헤어스타일도 옷 입는 것들도 굉장히 세련돼졌습니다. 그리고 저는 남자니까 화장에 대해서는 잘 모르지만 그때 심천에 갔을 때 거기 계셨던 회장님도 그렇고 대표님도 그렇고 따님들을 좀 데려 나오셨거든요. 굉장히 이제 좀 아름다운 여성분들이니까 자랑도 할 겸 그러셨던 것 같아요. 근데 정말 아름다운 분들이고 다 좋은데 약간 뭐랄까 이 볼에 홍조를 띤 화장이랄까? 약간 그런 느낌들의 화장을 많이 봤던 것 같아요. 그분들도 그랬던 것 같고. 그리고 그렇게 화장을 한 분들이 되게 많았다라면 지금 우리나라나 중국이나 똑같아. 제 생각은 그게 아니고 그냥 전 세계적으로 워낙에 인터넷이 발달하고 모든 것들을 보고 아름다움이라는 것들이 뭔가 수렴을 해서 가는지 한쪽으로 굉장히 비슷한 화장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뭐 헤어스타일 뭐 똑같이 세련됐지, 화장 뭐 비슷하지, 이걸 과연 뭐 크게 구분할 수 있을까? 어떤 뭐 일본, 한국, 중국 이런 동양 세계 나라 뭐 이런 거 잘 구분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다만 하나 좀, 이건 중국 입장에서는 안 좋은 걸 수 있지만, 보통 이제 고정관념으로 중국은 기름진 음식을 먹어도 차를 많이 마시니까 좀 날씬하다라는 느낌의 고정관념을 많이 갖고 있잖아요. 저도 계속 그렇게 가지고 있었고, 10년 전에도 그랬고, 항저우에 갔을 때도 다른 거를 크게 못 느끼고 그 고정관념 그대로를 느꼈던 것 같은데, 요번에는 좀 다른 게 좀 비만인 사람들을 굉장히 많이 만났습니다. 남자도 그렇고 여자도 그렇고. 근데 의외로 굉장히 여성의 비만율 이게 좀 올라간 게 아닐까, 제가 통계를 찾아보지 않았는데, 그냥 좀 통통하다가 아니고 거의 서구적인 체형의 좀 뚱뚱함, 이런 비만, 이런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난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음식 문화도 바뀌고 계속 그러다 보니까 영향도 너무나 이제, 그리고 이제 뭐 티보다는 막 버블티 이런 것도 막 많아지고, 그런 살찔 수 있는 것들, 이런 것들이 굉장히 유행을 하고 있는 게 아닐까. 그리고 보통은 일반적으로는 남자들보다 여성분들이 조금 더 유행에 민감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 먹는 것들에서도 약간 더 민감하게 더 그런 것들을 많이 접하게 되나? 그냥 혼자서만 그런 선입견으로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됐습니다. 그래서 중국, 그리고 까먹을 뻔했는데, 유튜브 보다 보면 쇼츠 같은 데 보면 정말 말도 안 되는 비율과 외모를 가진 중국 여성분들 막 쫙 지나가는 그런 쇼츠나 이런 거 보신 적 있으시죠? 저거 AI 아니야? 늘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제가 <laughs> 광저우도 그렇고 칭다오도 그렇고 진짜 그런 분들 지나다니더라고요. 깜짝 놀랐습니다. 뭐 엄청 많진 않은데 진짜 깜짝 놀랄 정도로 완전 모델처럼 키도 엄청 크고 얼굴 주먹만 하고 화장 정말 예쁘게 하고 몸매 정말 날씬하고, 와, 그냥 진짜 저거 어디 모델 하다가 그냥 바로 막 그 무대에서 내려온 거 아닌가 할 정도의 분들이 실제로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AI가 아니었구나라는 것들도 한번 깨닫게 됐습니다. 오늘은 요 정도에서 영상을 좀 마무리를 하고요. 다음번에는 이제 제가 지커 매장에 방문했던 거 포함해서 중국 자동차, 저는 뭐 자동차 전문가도 아니고 자동차 전문 유튜버도 아니고 차에 대해서 뭐 그렇게 많이 아는 건 아닌데, 그래도 차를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제가 지커 매장만큼은 꼭 가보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가서 뭐 타봤던 택시들이나 봤던 차들, 그리고 지커 매장 방문기, 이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